아, 안녕하세요. 독자 400명 감사드려요. 레이 안녕, 릴리 안녕. 아니, 내가 그냥, 아니야. 아, 어떻게 알았냐. 역시 내 친구들이야. 청양, 응, 뭐, 어쩌라구. 인정 겁나 못생김. 진짜? 헐, 대박. 개가? 대박. 아이씨, 그냥 실시간 꺼있다. 에이, 몰라.
안녕하세요. 독자 650명 감사드려요. 흐흐. 맥수치님, 포도송이님 감사드려요. 숙여요 안녕. 왜 그래? 주사이님 안녕하세요. 여러분 저 뒷땅 까였어요. 어쩔 거냐고? 쌤한테 이러고 학폭위 열 거임. 슈슈는 봐줄게. 쌤 불렀다. 키키키키. 오고 불쌍해. 그니까 땀을 까서 에지지지. 니네들 머리가 안 돌아갔네 완전히야. 응, 사과 안 받고 엄마한테 뒤질 준비는 하고 있어. <laughs> 다 말씀 드렸거든. 어쩌나. 맞아, 사이다 개걸. 맞아요, 주사위님. 쟤네들 완전 한 번 먹음요. 저는 이만 실시간 끌게요. <laughs> 완전 속이 다 후련하네. 안녕.
사랑해요.